기도하시겠습니다. 평강의 하나님, 우리의 영혼에 평강을 주셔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랑하며 경배하며 말씀을 가까이하며 기도하며 사는 삶을 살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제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이 자리에 나와사오니 저희들에게 평강을 허락하여 주시고 삶의 모든 문제를 들고 주 앞에 나아갈 때 주께서 우리를 다루어 주심을, 위로해 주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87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287장입니다. 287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예수 앞에 나오면 죄사함 받으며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맘의 기쁨 넘치어 감사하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흰 옷을 입으며 밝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하나님 말씀은 학개 2장 10절부터 19절까지입니다. 학개서 2장 10절부터 19절까지 말씀입니다. 학개 2장 10절부터 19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2년 아홉째 달 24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사람이 옷자락에 거룩한 고기를 쌌는데 그 옷자락이 만일 떡에나 국에나 포도주에나 기름에나 다른 음식물에 닿았으면 그것이 성물이 되겠느냐 하라. 학개가 물음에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니라 하는지라. 이에 학개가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내 앞에서 이 백성이 그러하고 이 나라가 그러하고 그들의 손의 모든 일도 그러하고 그들이 거기에서 드리는 것도 부정하니라. 그때에는 20고르 곡식 더미에 이른즉 10고르뿐이었고 포도즙 틀에 50고르를 기르러 이른즉 20고르뿐이었느니라. 너희는 오늘 이전을 기억하라. 아홉째 달 24일 곧 여호와의 성전 지대를 쌓던 날부터 기억하여 보라. 곡식 종자가 아직도 창고에 있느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감람나무에 열매가 맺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아멘. 오늘부터는 복을 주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면서 살고 진리를 위해서 살고 그렇게 하나님 중심으로 살면 하나님이 과연 우리의 삶을 책임지고 돌보아 주실 것인가 하는 질문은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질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믿고 그 뜻을 따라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우리 나머지 삶을 책임져 주신다 하는 확실한 믿음이 있으면 생활의 염려로 더 이상 근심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학개서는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며 사는 삶이 바른 삶이고, 그렇게 살 때에 하나님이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고 우리의 삶을 복되게 하신다 하는 관점을 제공합니다. 이때 구약에서 선지자들의 예언은 모두 시내산 언약과 연관되어 선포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야 신약시대를 사는 우리들에게 이 예언의 말씀이 어떤 식으로 연관이 되는지를 바르게 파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시내산 언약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 율법에 약속된 복이 내려오게 되어 있고, 불순종하면 율법의 저주가 내려오도록 약속이 되어 있습니다. 이 기준에 따라 실제로 이스라엘이 복을 받거나 징계를 받거나 하게 되기 때문에 비교적 단순하게 순종과 복의 관계를 이해할 수가 있게 됩니다. 학개 선지자의 예언은 주전 520년 6월 1일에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로부터 약 3주가 지난 6월 24일에 성전 공사가 재개가 되었고, 그 후로 약 한 달 뒤인 7월 21일에 학개 선지자의 두 번째 예언이 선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그로부터 약 두 달 뒤인 9월 24일에 선포된 세 번째 말씀입니다. 이날은 본문 18절 보시면 여호와의 성전 지대를 쌓은 날입니다. 에스라 3장에 보면 이미 5년 전에 성전 기초가 놓이긴 했지만 그 후에 제대로 공사를 하지 못해서 이제 다시 기초를 놓고 기공식을 했던 모양입니다. 그동안 접어두었던 새롭게 이 성전 공사를 새롭게 시작하는 것이니까 기초를 다시 놓고 기공식을 새로 하는 게 당연한 일이라고 보여집니다. 이 역사적인 날에 하나님이 학개 선지자에게 말씀을 보내십니다. 이때 하나님은 학개 선지자에게 제사장들에게 가서 율법에 관해서 질문을 하나 해보라고 말씀하십니다. 11, 12절 보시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는 제사장에게 율법에 대하여 물어 이르기를 사람이 옷자락에 거룩한 고기를 쌌는데 그 옷자락이 만일 떡에나 국에나 포도주에나 기름에나 다른 음식물에 닿았으면 그것이 성물이 되겠느냐 하라. 학개가 물음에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니라 하는지라. 하나님께 예물로 드려진 고기가 있습니다. 그 고기는 그래서 이 성물이 됩니다. 그래서 그 고기를 옷자락에다가 싸서 운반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 옷에 고기 기름이나 피자락이 조금 묻겠지요. 핏자국이 조금 묻겠지요. <clears throat> 그러면 그 옷자락이 거룩해지느냐? 그 옷자락이 다른 음식에 닿는다고 또 그게 또 성물이 되겠느냐 하는 질문입니다. 이 학개의 질문에 율법을 잘 아는 제사장들이 그렇지 않다고 대답했습니다. 이때 성물은 오직 하나님께 바쳐진 고기만 성물입니다. 거룩히 구별된 성물에 다른 무엇이 닿기만 한다고 해서 닿은 물건이 성물이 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학개가 또 묻습니다. 13절을 보시겠습니다.
학개가 이르되 시체를 만져서 부정하여진 자가 만일 그것들 가운데 하나를 만지면 그것이 부정하겠느냐 하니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부정하리라 하더라. 시체를 만지는 사람은 부정해집니다. 그래서 시체를 만진 사람은 다른 사람과 접촉하지 말고 저녁까지 기다렸다가 물로 씻어야 정결하게 됩니다. 그래서 학개 선지자가 시체를 만진 사람이 어떤 물건을 만지면 그 물건이 부정해지겠느냐라고 물었더니 제사장들이 그건 부정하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이 두 질문을 통해 알게 된 것이 무엇입니까? 율법을 통해서 보았을 때 거룩은 전염이 안 되지만 부정은 전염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시고 율법도 거룩하고 성전의 기구들과 성전을 지을 재료들도 다 하나님께 구별되어 거룩하지만 그 때문에 이스라엘이 자동적으로 거룩해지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성전이 황폐해서 거기서 부정한 것들이 정결하게 되지를 못하니까 이스라엘 나라 전체가 부정해져 버리는 것입니다. 14절을 보시겠습니다. 이에 학개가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내 앞에서 이 백성이 그러하고 이 나라가 그러하고 그들의 손의 모든 일도 그러하고 그들이 거기에서 드리는 것도 부정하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현재 이스라엘 백성도 부정하고 이스라엘 나라 전체가 부정하고 그 때문에 이스라엘이 무엇을 하든지 부정해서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을 수 없고 이스라엘이 드리는 예물도 부정해서 하나님이 아무것도 받을 수가 없다고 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전이 지어져야 거기서 부정한 것을 정케하는 제사가 드려질 텐데 이스라엘이 대속죄일이 되어도 율법대로 제대로 속죄일 규례를 지키지도 못하고 아무 제사도 정식으로 드리지를 못하니까 이스라엘 나라 전체가 아직은 정결함을 받지 못한 상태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한 가지를 기억해 보라고 하십니다. 성전이 지어지기 전에 너희들의 상황을 떠올려 보라고 하십니다. 그때 어떤 상태에 있었습니까? 15절에서 17절을 보시겠습니다. 이제 원하건대 너희는 오늘부터 이전 곧 여호와의 전에 돌이 돌 위에 놓이지 아니하였던 때를 기억하라. 그때에는 20고르 곡식 더미에 이른즉 10고르뿐이었고 포도즙 틀에 50고르를 기르러 이른즉 20고르뿐이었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희 손으로 지은 모든 일에 곡식을 마르게 하는 재앙과 깜부기 재앙과 우박으로 쳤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이키지 아니하였느니라. 성전 기초도 제대로 놓여 있지 않고 성전이 터만 잡혀 있는 때가 계속해서 지속이 되었을 때 십수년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농사를 아무리 지어도 제대로 된 수확을 거둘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병충해를 보내시고 우박도 보내시고 하면서 그들을 징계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이스라엘은 왜 자신들의 삶이 팍팍하고 하는 일마다 안 풀리는지 이해를 못했습니다. 어쩌면 하나님이 도대체 우리에게 왜 이러시는가 하고 은근히 원망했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어쨌거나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자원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큰 헌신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헌신이나 우리의 열심이 얼마나 스스로 보기에 훌륭하고 괜찮아 보이든지 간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현재 바르게 이행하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유다 백성들은 지금 성전을 지으러 왔습니다. 이 성전 짓는 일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그 이유에 대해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시는데, 성전이 지어지지 않으니까 회복된 유다 백성들을 향한 정결 예식이 치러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아직 본격적으로 바벨론 포로 생활 동안의 징계 기간이 계속되고 있는 것으로 간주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이라면 정말 하나님께로부터 복을 받고 싶다면 하나님 앞에서의 성결을 그 무엇보다 앞세워야 하지 않겠습니까? 시내산 언약 때부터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이 율법을, 이 언약을 체결할 때 그들을 정결하게 하는 예식부터 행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율법을 잘 안다는 제사장들부터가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서 부정한 상태에 빠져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를 못하니까 하나님이 징계를 하셔도 자신들의 삶에 왜 이런 어려움에 닥치는지를 깨닫지를 못했던 것입니다. 학개서가 필요한 이유가 바로 이런 점 때문입니다. 성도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최우선이어야 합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지 않다고 해서 곧바로 우환이 닥치거나 하던 일이 잘 안 되거나 하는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 대해 오래 참으시기도 하고 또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 속으로 들어가지 못했기 때문에 불신자들이 불순종한다고 해서 벌이 내려오거나 그렇게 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들은 다릅니다. 성도는 하나님께서 그 삶에 적극적으로 개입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이 식어버리고 하나님께 대한 열심도 식고 말씀도 안 보고 기도도 안 하고 세상 염려와 쾌락과 안락한 삶에 푹 빠져 있는데도 하나님이 그걸 가만 보고만 계시는 법은 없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흔들어서라도 반드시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의 삶에 간섭하는 이유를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왜 이러시는가, 내가 주일 예배도 빠지지 않고 교회 봉사도 하고 있고 특별히 악한 일 하지 않고 나름대로 성실히 살고 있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왜 이러시는가 하고 괜히 원망하는 마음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게 말씀인 것입니다. 겉으로 신앙생활 하는 건 다 하지만 혹시 삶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안 계신 것은 아닙니까? 십자가를 자랑하지 않고 자기를 자랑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우리의 마음과 입술이 교만한 상태에 빠져 있어서 하나님 보시기에 부정한 상태에 있는 것은 아닙니까?
유다 백성들의 경우 그들은 자신들을 정결하게 하는 가장 중요한 원리를 잊어버리고서 자신들의 삶을 복되게 해보려고 나름대로 노력했지만 아무 소용이 있을 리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해 그들을 깨우쳐 주시고 또 위로의 말씀을 전해 주십니다. 18절 19절 보시겠습니다. 너희는 오늘 이전을 기억하라. 아홉째 달 24일 곧 여호와의 성전 지대를 쌓던 날부터 기억하여 보라. 곡식 종자가 아직도 창고에 있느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감람나무에 열매가 맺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하나님이 오늘부터 이전까지를 쭉 되돌아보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앞으로 하나님이 어떻게 하나 지켜보라고 하십니다. 이전에는 곡식 종자가 창고에 남아나지를 않았습니다. 곡식 종자를 소비해야 할 만큼 유다 백성들의 형편이 형편없이 궁핍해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제부터는 복을 주겠다고 하십니다. 성전을 지을 테니까 복을 주겠다고 하십니다. 원래는 성전을 다 짓고 대속죄일 제사를 통해서 나라의 부정한 것을 정하게 해야 하는데 하나님이 미리 당겨서 복을 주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성전의 기초가 놓아진 시점부터 하나님이 그들의 제사를 이미 받은 것으로 간주하셔서 이제부터는 열매가 맺히게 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우리에게 복을 주고 싶어 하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복을 받지 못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하지 않고 있다는 증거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신약 시대를 사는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정결해진다 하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대로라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정결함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성전의 기초를 바로 세운다. 성전을 세운다는 말은 우리 오늘날 우리에게 적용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우리가 가진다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를 믿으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인정을 받은 자이기 때문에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모든 복을 다 받은 자라고 믿어야 합니다. 이 진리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업신여기거나 우리 믿음을 그리스도 밖에 두지 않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든지 훈육하고 다루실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신약의 성도가 혹시 징계를 받을 때에는 결코 율법의 저주가 내려오거나 어떤 벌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우리가 하나님을 중심에 두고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지 않고 우리의 믿음이 대속의 은혜를 떠나 있을 때, 또한 우리가 성화를 위한 노력을 게을리하거나 더 이상 자라기를 멈출 때 하나님이 우리를 채근하실 수 있습니다. 반대로 우리가 적극적으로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생활의 모든 필요한 것을 기꺼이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히 높이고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며 소망하며 살고 하나님의 뜻이 땅에도 이루어지기를 진심으로 먼저 구하면 하나님이 일용할 양식을 우리에게 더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않도록 모든 악으로부터 우리를 지켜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에베소서 마지막 인사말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와 사랑, 우리를 이미 정결하게 하셔서 하늘에 속한 신령한 모든 복을 다 주셨다 하는 은혜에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찬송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사는 삶, 그 삶을 우리가 늘 살아가고 있을 때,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의 마음에 늘 간직하고 있을 때, 그 은혜로 은혜에 감사하며 보답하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풍성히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약속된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며 은혜를 구하며 나머지 은혜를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이 모든 것을 더해 주신다 하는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상기하게 되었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신 이 진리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속에 늘 품고 세상 염려로 인해 근심하며 세상의 것을 쫓아다니기 바쁘며 우리의 먹고 살 문제를 우리가 해결하려고 쫓아다니기보다 하나님의 뜻을 먼저 행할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는 삶을 살게 해주시고 우리의 생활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교회당 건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성례식과 또 마중물 기도회 등 교회 사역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또 여러 병중의 성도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